사람이 누릴 수 있는 행복 중에 하나가 어떤 사람 생각하면 입가에 미소가 저절로 도는 경우입니다. 사람만 그러겠습니까? 어떤 장면이 그렇고 어떤 장소가 그렇고 어떤 경험이 그렇습니다. 그거 생각하면 행복해지고 그거 생각하면 웃음이 절로 나오는 거죠. 구약 성경에도 보면 하나님께서 그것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절기라는 제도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생각을 해보세요. 가령 유월절 같은 경우요. 10번째 재앙으로 이집트의 곡소리가 하늘을 찔렀잖아요. 가정마다 첫 번째 태어난 모든 짐승이 사람이 다 죽어나갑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히브리 민족은 살려주셨잖아요. 옆집은 죽음의 통곡소리가 가득 넘치는데 우리 집은 괜찮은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려주셨다고. 우리가 하나님 때문에 살았다고. 그렇게 두고두고 생각하면서 그 생각이 현재를 이겨나갈 수 있도록, 현재 어려움이 찾아오고 현재 고통스러운 일들이 일어날 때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그때 우리 조상들에게 삶의 길을 열어주셨는데 오늘 또 열어주신다고 믿고 기억하면서 감사해서 승리의 길을 걸을 수 있도록 역사하시는 것이 절기의 의미입니다. 그렇게 기억은 추억과도 관련이 되죠. 그때 그 추억이 기억이 되어서 우리 삶에 힘을 줍니다. 심리학에서 그런 얘기가 있어요. 살다가 힘들면 한번 고향에 가보라. 고향에 대해서 많은 상처가 있는 사람들을 두고 하는 말씀은 아닙니다. 물론 고향에 가면 여러 가지 것들이 있겠습니다만 고향이 주는 가장 기본적인 이미지가 추억과 지지 아닙니까? 저는 충청남도 서천군에서 초등학교 때까지 자랐습니다. 그런데 그 부근을 지나갈 거면 일부러 초등학교 앞으로 노선을 정합니다. 초등학교 근처로 가면 저와 같이 뛰어놀았던 우리 친구들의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학교 가게 앞에서 사 먹었던 그 풀빵의 고소한 냄새가 지금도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왠지 지지를 받는 것 같고 나는 행복한 사람이라고 하는 자기 정의가 새롭게 제 안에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신앙인들에게 정말 놀라운 지지 기반이 있을 것 같은데 그 지지 기반은 도대체 무엇일까요? 사도 바울의 고백을 보겠습니다. 12절과 13절입니다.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 알지 못하고 행하였음이라. 바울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를 능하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라고요.
바울의 능력에 대해서 부인할 사람은 이 땅에 누가 있겠습니까? 바울은 능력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이 능력의 출처를 분명하게 밝힙니다. 나를 능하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 어떤 전제가 있습니까? 나는 본래 이런 능력이 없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내게 능력의 옷을 입혀 주셨습니다. 그래서 나를 능하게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이런 표현이잖아요. 이것은 바울에게 있어서 그냥 겸손한 자기 표현은 아닙니다. 이것은 바울에게 나타난 놀라운 은혜였습니다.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사도행전 9장을 보면 바울이 예수님으로부터 부르심을 받은 장면이 나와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부르신 다음에 바울에게 내가 너에게 인도해 줄 사람을 택해 놨으니 그 사람을 찾아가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말씀하신 주님께서는 또 아나니아에게도 나타나셨어요. 저 시장거리에 유다 집이 있는데 그 집에 바울이 오게 될 것이다. 그러니 내가 바울에게 할 말이 있으니 그 할 말을 네가 전해줘라. 이렇게 부탁한 것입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에게 예수님께서 환상을 통해서 말씀하셨다고 하는 얘기는 특별한 일이었다. 그야말로 인생에서 한 번이나 경험할 수 있는, 어떤 사람은 경험하지 못하는데 어떤 특별한 사람만 경험할 수 있는 아주 아주 귀한, 도저히 감당하기 어려울 정도의 하나님의 감동이 있는 게 환상입니다. 아나니아가 예수님을 통하여 그 환상을 통해서 바울을 돌봐줄 것을 부탁받습니다. 그런데 아멘하지 않았습니다. 거절하는 뉘앙스의 말씀을 주님 앞에 드립니다. 사도행전 9장 13절과 14절입니다. 아나니아가 대답하되 주여 이 사람에 대하여 내가 여러 사람에게 듣사온즉 그가 예루살렘에서 주의 성도에게 적지 않은 해를 끼쳤다 하더니 여기서도 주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을 결박할 권한을 대제사장들에게서 받았나이다 하거늘. 언어를 좀 과장해보면 이렇습니다. 예수님 잘 모르시는 모양입니다. 제가 다수의 증언을 통해서 확보한 정보로는 이 바울이라는 사람 우리가 절대로 받아서는 안 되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 예루살렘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고통스럽게 만들고 죽음으로 몰고 갔는지 모릅니다. 지금 다메섹까지 온 것도 대제사장에게 허락을 받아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체포하기 위해서 온 것입니다. 예수님, 이 사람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내쳐야 합니다. 그런 뜻입니다. 예수님도 그걸 잘 알고 계셨잖아요. 바울을 부르셨을 때 예수님께서 바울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느냐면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 바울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야 할 이유는 전무합니다. 오히려 바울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야 할 대상입니다. 그런데 왜 바울을 부르시고 계신 걸까요?
도대체 합리적으로는 설명할 길이 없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이것에 관해서 14절과 15절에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였도다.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요, 그리스도 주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이 미쁘다는 말이 14절과 15절의 핵심 연결고리입니다. 미쁘다는 말은 헬라어 πιστός를 번역한 말인데요. 영어 성경에서는 trustworthy라고 번역을 했더라고요. 믿을만하다 그런 뜻입니다. 믿을만한 형용사 아닙니까? 제가 그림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립니다. 이렇게 분석을 할 수 있어요. 미쁘다 이 말은 14절과 15절을 연결하는데 바울에 의하면 주님의 은혜가 넘치도록 풍성하였도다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러면 뭘 두고 주님의 은혜가 풍성하다고 얘기하는지 그 근거를 대야 될 것 아닙니까? 그 근거를 대는 내용이 15절에 담겨 있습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임하셔서 사랑을 베푸시는데 죄수 중에, 죄인 중에 괴수인 바울 자신도 구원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의 사랑을 믿을만하다, trustworthy, 미쁘다 그렇게 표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신학자들은 한결같이 바울의 신앙을 다메섹 신앙이라고 말합니다. 말하자면 다메섹에서의 바울의 경험이 그의 일생을 두고 에너지를 현재화시키는 힘이었다는 겁니다. 그때 그 기억 때문에 오늘 고통을 이겨내고, 그때 그 기억 때문에 오늘 눈물을 이겨내고, 그때 그 기억 때문에 오늘 과제를 극복해냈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다메섹 사건은 분명히 과거의 사건이에요. 과거의 하나의 경험이고 과거의 주님과의 만남입니다. 과거 사건인데 그 사건은 과거에 머무르지 않고 현재 나를 변화시킵니다. 현재 나로 하여금 승리하게 만듭니다. 현재 나로 하여금 위로받게 만드는 것입니다. 평생 끄집어내서 쓸 수 있는 에너지가 거기에 있다는 사실을 발견합니다. 바울의 한 가지 놀라운 선언을 보십시오. 갈라디아서 3장 28절에서 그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혁명적인 선포였습니다. 유대인과 헬라인이 하나라고요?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다. 종이나 자유인이 하나 될 수 있다고요? 해서는 안 되는 일입니다. 남자나 여자가 하나라고요? 어디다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까? 그럼 사도 바울이 도대체 이 섞일 수 없는 인종, 섞일 수 없는 성별, 섞일 수 없는 신분의 경계를 넘어설 수 있다고 어떻게 감히 선포할 수 있었습니까? 자신을 봐서 그렇습니다. 내가 죄인 중에 괴수였는데 나를 받으셨다면 신분을 주님께서 차별하시겠는가? 인종을 차별하시겠는가? 성별을 차별하시겠는가? 어느 누구도 차별하지 않고 죄인 중에 괴수인 나를 받으신 그 주님이 모든 사람을 받아내신다는 신앙 고백 때문에 차별을 걷어내는 선언을 하게 된 것입니다. 내가 비방자였고 박해자였고 폭행자였는데 그 나를 주님께서 받으셨다면 다른 사람을 받지 못해야 할 이유가 하나도 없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 생각을 해보십시오. 바울에게 얼마나 큰 어려움이 있었습니까? 그는 불치병 환자였습니다. 일찍 순교당해서 세상을 떠났지 아마 자연적 생명을 계속 유지할 수 있었다면 그는 말년에 심각한 질병의 고통에 시달렸을 것입니다. 가는 곳마다 그를 죽이려는 음모가 여전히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직접적인 가해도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어느 한 날 발을 뻗고 잘 수 있는 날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그걸 이겨냅니다. 그리고 오늘 주신 말씀에 나타난 것처럼 영원 무궁한 주님의 놀라운 능력을 찬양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능력이 있어서요? 아니에요. Trustworthy. 주님의 사랑은 믿을 만하다. 과거에 보여주신 주님의 사랑, 오늘 나의 현재에 나타나고 있다. 현재적 사건이다. 다메섹 사건은 과거의 사건이 아니라 현재적 사건이다. 주님의 사랑 믿을만하다. 그 힘으로 이겨내고 그 힘으로 주님의 능력을 드러낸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약속과 주님의 말씀이 영원하다고 얘기하잖아요. 주님의 사랑을 믿지 못하고 어떻게 영원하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주님의 사랑이 영원해야 그 약속도 그 말씀도 영원할 것 아닙니까? 여러분, 이 세상의 모든 사랑은 다 변합니다. 저 사람 사람이 변해서 그 소리 내놓을 수 있는 자격이 있는 사람은 이 땅에 한 명도 없어요. 왜요? 나도 변해요. 다 변해요. 그래서 믿을 만한 대상이 없어요. 그런데 사도 바울의 증언에 의하면 우리 주님의 사랑은 절대적으로 변함없는, 절대적으로 신뢰할 만한 가치가 있는 사랑이다. 그 사랑이 오늘 너에게 여기 있다 강조합니다. 사랑하는 성암 식구 여러분, 여러분 모두에게도 주님의 변치 않으시는 그 사랑이 여러분 삶에 작용하고 여러분 삶을 돕고 여러분의 삶을 승리하도록 이끄신다는 사실 앞에 아멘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바울이 왜 그렇게 주님의 사랑은 절대적으로 믿을 만한 가치가 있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을까요? 16절과 17절을 보십시오. 그러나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영원하신 왕 곧 썩지 아니하고 보이지 아니하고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 존귀와 영광이 영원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바울은 자신에게 긍휼을 베푸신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다시 한번 감사하게 되는데 그 감사의 이유는 무엇 때문이냐면 자신을 장차 많은 사람들이 구원받을 구원의 원형으로 하나님께서 사용하길 원하신다라고 하는 고백 때문입니다. 바울이 생각한 것은 자신의 존재감이었습니다. 내 존재감이 어느 정도 되느냐? 나중에 예수 믿는 사람들이 나타날 텐데 그 사람들에게 바울을 원형으로 삼도록, 바울처럼 너희에게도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나고 바울에게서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나게 될 것이다. 그것을 바울을 보고 깨닫도록 만들어 주신다는 데서 찾았습니다. 어쩌면 인간은 오늘도 존재감을 위해서 사는 그런 존재인지 모르겠습니다. 요즘 하차감이란 말이 유행해요. 하차감 들어보셨어요? 승차감에서 비롯된 말인데, 승차감이라고 하는 건 내가 그 차를 탔을 때 안전하게 느껴지고 안락하고 편안하게 느껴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사람들이 왜 좋은 차를 타려고 하느냐면 안전하고 평안하고 안락하니까 타는 겁니다. 승차감이 자동차를 결정하는 결정적인 기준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또 하나의 기준이 생긴 거예요. 하차감. 하차감이 뭐냐면 내가 차에서 내렸을 때 사람들이 나를 보고 부러워하는 시선을 느끼는 것. 이게 하차감입니다. 좋은 차만 타야 된다는 건 아니에요. 똑같은 가격의 차를 타더라도 이 차에서 내리느냐 저 차에서 내리느냐에 따라서 이 차에서 내리면 저 사람 뭐 저런 거 타서, 그런데 어떤 디자인이 너무 좋은 차에서 내리면 사람들이 와, 저 사람 저런 거 선택할 줄 아는 사람이네 하고 부러워한다는 거지요. 사람들은 이토록 존재감에 목말라 있습니다. 왜요? 그게 나의 존재 근거가 되고 힘이 되기 때문입니다. 어떤 사람은 그런 얘기도 하더라고요. 나는 다른 사람 신경 안 씁니다. 다른 사람이 내가 머리를 뭐 어떻게 했는지, 내가 뭐 옷을 어떤 옷을 입고 다니는지 그거 말하는 거 하나도 신경 안 씁니다. 내가 거울에 딱 섰을 때 내 마음에 내가 딱 들면 그거 가지고 삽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나의 존재감을 내 안에 확보하고자 하는 노력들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도대체 어디서 존재감을 얻습니까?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중요한 목적 중에 하나가 내 존재감 때문 아니에요.
내가 귀한 사람이고 가치 있는 사람이고 내가 의미 있는 사람이고 내가 하나님 앞에 사랑받는 사람이라고 하는 고백이 우리에게 필요한 거고 그게 우리의 힘이 된다는 사실을 알기 때문 아닙니까? 16절과 17절을 다시 한번 보십시오. 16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그는 존재감을 주님의 사랑에서 찾습니다. 주님의 사랑에서 우리 존재감을 찾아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 때문이냐면 죄인 중에 괴수인 바울도 사랑하신 주님이시라면 오늘 주님은 나를 사랑하시지 않을 이유가 없는 주님이십니다. 우리 안에 얼마나 많은 언어들이 있어요. 신앙생활하면서. 주님이 사랑하시는가 사랑하시지 않는가. 저 사람은 더 사랑하는 것 같고 나는 덜 사랑하는 것 같고. 왜 저 사람은 저렇게 귀히 여기셔서 저 사람의 일생을 잡아주시는데 왜 나의 일생은 이렇게 놔두시는가 하는 갈등이 우리 안에 생길 수 있습니다. 바울은 아니라고 말씀합니다. 너를 사랑하지 않으실 이유는 하나도 없다. 이것이 바울의 메시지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 정도에서 존재감을 충만하게 자신 안에 확보하지 않습니다. 16절 다시 한번 보시면 16절 하반절에 이렇게 말씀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여기까지가 사랑이에요. 그 다음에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이걸 다른 말로 하면 바울이 이 땅에 존재해야 하는 이유, 사명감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바울을 반대하는 사람이 많았어요. 다 이겨냅니다. 많은 사람들이 반대하고 바울을 공격하는데 이겨낼 수 있었던 힘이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서 나에게 본이 되라고 말씀하셨다. 사람들이 다 나를 바라보고 저 사람처럼 사는 게 그리스도인이다 라고 이야기하게 만들어야 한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부르셨고 나를 쓸모 있게 여기셨고 나에게 직분을 허락해 주셨고 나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영광 올리도록 만들어 주셨다. 무슨 생각을 해도 여기에 다 귀결되는 거예요. 수학 용어 중에 무한대 수렴이란 말이 있습니다. 수렴이란 말은 어떤 특정한 변수들이 있다 할지라도 그 변수들이 다 아무리 어떤 방식으로 작용이 되더라도 하나를 향해서 간다는 것 아닙니까? 이게 수렴입니다. 무한대 수렴이라고 하는 것은 무한적으로 많은 함수나 그리고 수열이 있는데 그 함수나 수열의 여러 상황, 변수들과 관계없이 무한대 많은 변수들이 결국은 특정한 하나의 값으로 수렴된다. 이런 뜻입니다.
신앙에 대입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얼마나 많은 변수를 만납니까? 얘는 예측 가능한 변수가 있고 예측 불가능한 변수가 있어요. 정작 우리 삶을 괴롭히는 건 예측 불가능한 변수입니다. 내 인생에 그런 일이 일어날 줄 나는 상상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 일이 내 삶을 덮쳐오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 바울은 어떻게 견뎠는가? 하나입니다. 인생에 나타나는 모든 변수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수렴된다. 어떤 일이 일어나도 결국은 그 결과값은 하나님의 사랑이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설명하지 못할 것이 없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받아들이지 못할 것이 없다. 나는 그래서 힘을 낼 수 있다. 그게 바울의 존재 이유였고 사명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암 식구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사명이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면 굉장히 마음에 무거운 짐이 느껴집니다. 왜냐하면 사명이라고 하는 게 특별한 것이라 생각되기 때문입니다. 아닙니다. 예수님 믿으면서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존재 자체가 사명을 드러내는 길의 시작입니다. 우리의 언어와 우리의 어떤 행동과 우리의 어떤 추구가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게 만든다면 하나님 앞에 드리는 가장 멋진 제사인 것입니다. 바울은 로마서 8장에서 이렇게 큰 소리칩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조금 제가 이 시간 저급해지겠습니다. 용서하십시오. 여러분, 인생길에 쫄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유가 없어요. 인생의 우여곡절을 풀어내겠다고 여러분의 모든 에너지를 다 끄집어내서 쓰지 마세요. 오히려 하나님의 사랑이, 미쁘신 하나님의 사랑이 오늘 나의 삶 속에 이미 들어와 있다고 믿는 것에 집중하십시오. 아우구스티누스라는 사람 여러분들 잘 아시잖아요. 고백록을 썼고 믿음의 위대한 일꾼 중에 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아우구스티누스처럼 방탕했고 방종한 삶을 산 사람이 없습니다. 그 사람이 주님 앞에 변화를 받았죠. 그때 그가 고백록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당신을 떠나 방황하는 동안에도 당신은 나를 떠나지 않으셨습니다.
방탕하고 방종한 삶을 살 때 주님 거기 계시지 않은 줄 알았어요. 자기 인생에는 주님을 없는 줄 알았어요. 오히려 의지적으로 주님을 내보내려 했어요. 그런데 그는 고백합니다. 그때 주님은 제 안에 계셨습니다. 아우구스티누스에게만 그렇게 하시는 하나님이실까요? 바울에게만 그렇게 하시는 하나님이실까요? 여러분에게 지금 어떤 상황이 있던, 여러분에게 어떤 눈물이 있건, 여러분에게 어떤 방황이 있건, 심지어 주님을 향한 사랑의 가슴이 차갑게 식어 있다 할지라도 오늘 여러분의 모든 변수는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수렴될 것입니다. 아우구스티누스의 고백록의 한 부분을 읽고 마치려고 합니다. 주님, 너무 늦게야 제가 당신을 사랑했습니다. 너무 오래되고 너무 새로운 아름다우신 분이시여. 보십시오. 당신은 내 안에 계셨는데 나는 바깥에서 주님을 찾고 있었습니다. 오늘 대림절 첫 번째 주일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신 이유를 붙잡아야 되는 거죠. 주님은 오늘 여러분에게 한 가지 붙잡길 원하시는 게 있습니다. 내 변하지 않는 내 사랑, 너희 것이니 이거 붙잡으라고. 여러분들 모두가 그 사랑 붙잡으셔서 그게 지혜가 되고 승리가 되고 그것이 평안이 되고 기쁨과 행복이 되는 축복을 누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제가 그 사랑을 보는 눈을 갖게 해주십시오. 세상에 어떤 평가가 있든지 세상의 상황이 어떻게 변하든지 내 인생의 상황이 어떻게 달라지든지 관계없이 하나님의 사랑은 내 안에 변하지 않는 변수로 있고, 그리고 그 사랑이 나를 세우는 유일한 능력임을 내가 깨달으며 살게 해달라고요. 하나님 앞에 같이 한 목소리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우구스티누스의 고백처럼 주님의 사랑은 제 안에 있었습니다 라는 그 고백이 우리 가슴에 울림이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아프기도 합니다. 방황하기도 합니다. 우리 인생의 회의감을 갖기도 합니다. 인생의 어려운 과제 앞에서 지치기도 하고 실망하기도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에 대하여 그렇게 변하고 하나님에 대하여 그렇게 실망할 때도 있습니다. 교회에 대해서 그러하고 인생에 대해서 그러할 때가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것이 그렇게 변할 수밖에 없는 현실 속에 살고 있지만 여전히 변하지 않고 여전히 우리 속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사랑을 볼 수 있는 눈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이겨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눈을 열어 이미 우리 안에서 움직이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볼 수 있고 우리의 마음을 열어 깨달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